정승원 더비 기억하시죠? 지난 3월 29일이었었죠. 상암경기장에서 서울과 대구의 시즌 첫 만남이 있었잖아요. 이 경기에서 정승원 선수가 2대1로 뒤지던 상태에서 동점골을 터뜨리고 자신의 전 소속팀이었던 대구FC의 응원단 쪽으로 냅다 달려갔잖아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골 세레머니를 하니까 운동장에는 온통 난리가 났어요. 그때 운동장은 대구 팬들의 원성 <laughs> 섞인 그런 분위기였었어요. 그러면서 정승원의 논란의 역주행으로 이렇게 역사적 기록을 남기게 되죠. 정승원의 역주행 세레머니는 FC서울이 1대0으로 앞서다가 대구가 1대1로 추격했고 2대1로 역전시켰단 말이에요. 대구가 경기 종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대구의 역전승 무드였었는데 정승원 선수가 왼쪽에서 넘어온 볼을 시저스킥으로 두 발을 다 땅에서 뛰어가지 말이죠. 그리고 동료 선수들과 골 세레머니를 할 것으로 기대를 했는데 갑자기 정승원 선수가 반대편 그 응원석, 그러니까 자신의 골키퍼 쪽으로 냅다 이제 달려갔던 것이죠. 한 70여 미터 뛰어갔나요? 그러면서 대구 FC 관중 앞에서 도발을 했던 것이죠. 이 경기 후 대구는 <laughs> 팀 슬럼프에 빠지면서 리그 7연패의 도화선이 됐고요. 그리고 박창현 감독이 중도 사퇴하는 아픔으로 또 이어졌죠. 현재 서동원 감독 대행체제의 대구FC 세 경기에서 1승 1무 1패, 세징야의 부상 공백이 큰 부담이 되고 있는 것은 현실입니다. 서울팀과 경기를 갖게 되는 내일 경기, 지난 서울 경기에서 역전패 당했던 앙카품을 할지 큰 시선이 쏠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특히 친정팀인 대구 팬들이 정승원 선수에 대해 어떤 응대를 할지 모든 미디어들이 집중 <laughs> 취재를 하게 될 겁니다. 정승원의 FC 서울은 현재 7경기 무승입니다. 4무 3패. 그러니까 김기동 감독 입장에서는 정승원 선수를 앞세워서 내일 경기에서 과연 7경기 무승에 대한 그 부진을 털고 나올지, 그리고 대팍에 모인 그 대구의 열렬 팬들은 정승원 선수에게 골을 내주면서 지금 침체된 분위기를 계속 이어갈지, 아마도 대팍에 모인 관중들은 절대 <laughs> 용납하지 않는 그런 분위기가 될 겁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좋아요도 역시 한번 눌러주시면 신문선은 더욱 신바람이 나서 즐겁게 중계방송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